오! 오! 소양강 처녀 동상 모습입니다. 먼 길 갈 때는 커피가 필수라고요. 우당탕탕 내 텀블러 다 깨질 뻔했다 진짜. 주문하는 것도 너무 바빠. 오늘은 먼 길을 가기 때문에 아아 먼저 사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커피 없이는 하루를 시작하기 너무 힘들어진 현대인이 되어버렸어. 사실 우리 집에 커피 머신이 있기는 하지만 원래 남 타커가 최고잖아요. 남이 타줘야지 뭔가 시원하고, 그러고 카페 얼음이 또 더 시원해. 집에서는 얼음 열심히 얼려도 그 느낌이 안 나. 커피를 받았습니다. 이 비주얼 아시죠? 얼음 동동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우리의 하루를 지켜주는, 하루를 깨워주는 친구와 함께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 매미 소리 들리세요? 아, 나 요즘에 매미씨 많이 좀 맞는 것 같은데? 진짜 뻥 안 치고 뭔가 찍 하고 날아. 난 참매미가 좋더라. 말매미 너무 시끄러워. 이제 차에 도착해서 출발해 보려고 하는데 세 시간 걸린다고 나오거든요. 도착 예정 시간이 한 시 반입니다. 딱 밥 먹기 좋은 시간이긴 한데 가는 길에 또 휴게소도 한번 들러주고 졸음운전 하면 안 되니까 한번 또 휴게소 또 들러주고 이러면은 조금 더 시간이 소요될 것 같아요. 되는 대로 가보지 뭐. 즐겁게 여행하면은 그게 다 묘미 아니겠습니까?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안전운전하자. 안전운전. 공영부창 안전운전. 근데 운전 나만 하는지. 춘천에 도착하였습니다. 현재 시각 한 시 십팔 분. 호, 딱 도착 예정 시간에 맞게 왔어요. 중간에 화장실도 둘러가지고 더 늦어질 줄 알았는데 알맞게 도착해서 기분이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오늘 막국수를 위해 이 춘천까지 달려왔기 때문에 바로 막국수를 갈겨보도록 할게요. 오늘 저의 막국수 투어에 제 배를 두둑히 채워줄 친구는 여기입니다. 실비 막국수. 여기 백 년 가게라고 해서 백 년 넘었다는 건가? 엄청 오래된 가게인가 봐요. 막국수 먹고 싶어가지고 막국수 영상 보다 보니까 어쩌다 보니 알고리즘이 소개해준 곳이거든요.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나 진짜 막국수, 막국수, 막국수만 너무너무 먹고 싶었어, 이번 주 내내. 대, 대, 대기가 없다.
나는 여기 천구백육십칠 년에 생각했대. 첫 번째 사장님이 황해도 출신이잖아. 근데 엄청 신기한 게 전쟁이 나서 월남을 하셨는데 부산 대구를 거쳐서 <laughs> 인천을 머물다 어떻게 강원도까지 왔지? 진짜 대박이지. 지금 사람들도 좀 이 경상도 태어나신 분들이 다시 이렇게 올라오는 게 되게 쉽진 않잖아. 감사합니다. 완전 맛있는 비주얼의 막국수. 이렇게 동치미 육수를 넣어서 먹는 게 강원도 막국수의 특이지. 국물 맛이 너무 궁금해서. <laughs> 동치미 국물 맞다. 새코롬합니다. 위벽 보호를 위해 고기를 먼저 먹어줘야겠어. 계란이 있어?
계란 없어?
그럼 없는데?
계란 있었는데? 계란 없으신가요?
어.
둘 다 없으셨어요? 아까 있었어요.
아, 계란이 없는 걸 전혀 몰랐다고 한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내가 고기부터 먹은 이유는 달걀이 없어서였어. 진짜 전 몰랐어요. 방금 자기 계란에 설탕을 뿌렸다길래 뭔 소리야 했더니 내 거에만 계란이 없는 거였어. 내가 이거 수육 먹어봤는데 수육 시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아니 막국수가 진짜 어찌나 먹고 싶던지. 양 되게 많다. 그지? 식초랑 설탕을 넣어서 먹었는데 일단 기본부터 먹어주는 게 면에 대한 예의이기 때문에. 안 넣어도 맛있다. 음. 동치미 육수가 최고야. 음. 고기 싸먹는 게 완전 진리. 음. 근데 확실히 메밀면이 너무 맛있는 것 같아. 그러지 않아? 그 우리가 먹는 인스턴트 메밀면보다는 확실히 면이 맛있어. 응? 어우, 내가 조금 넣었구나. 내가 식초를 너무 많이 넣어버렸네. 음.
음, 안 되겠네.
어?
너무 이렇게 남기고 안 되겠네.
양이 많아. 내가 첫 끼로 먹기엔 양이 많아.
내가 실수로 식초 많이 넣은 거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확실히 이 막국수에 어, 어, 아.
달아. 난 뚜껑 너무 맛없던데?
식초는 조금만 넣어주세요. 본연의 맛을 너무 해쳤어. 먹고 싹싹 김치 했고요. 역시 슴슴한 막국수가 최고야, 최고. 내 춘천 온 목적을 다 이뤘으니 이제는 난 여한이 없다.
집에 갈까?
오는데 세 시간, 먹는데 이십 분, 다시 가면 세 시간, 여섯 시간 걸려서 막국수 하나 먹고 집에 가는 거 하면은 참 재밌겠네, 재밌겠어. 밥도 배불리 먹었으니 디저트를 먹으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하는 거를 하니까 그 사람이 즐거워져. 내가 계속 막국수 먹고 싶다 했잖아. 근데 조금 즐거워졌어. 이동해야지. 지금 춘천 중앙시장 앞에 나와 있고요. 저는 시장을 가는 게 아니라 저 멀리 보이는 젤라또 집에 갈 겁니다요. 시장에 왔지만 시장을 가지 않는 자, 그것은 바로 나. 춘천에 왔지만 닭갈비를 먹지 않는 자, 그것은 바로 나. 저 오늘 닭갈비 안 먹고 갈 거예요. 닭갈비 하나도 안 먹고 싶어. 진짜 진짜 진짜. 나 지금 닭갈비 진짜 안 먹을 거야. <laughs> 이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오늘은 진짜 막국수가 목표였기 때문에 닭갈비 그림은 상상도 하지 마세요. 없을 거예요. 사람이 확언을 하고 살지 말라고 했는데 과연 난 어떻게 될 것인가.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시장을 가지 않고 갈 곳은 이곳입니다. JOC 젤라또. 진심 젤라또 진짜 잘 안 사 먹어봤는데 이거는 진짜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먹어보려고요. 식사 마쳤으면 입가심 꼭 해줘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가 카페 같은 디저트다? 그건 또 아니다. 말씀드렸죠 방금. 이건 그냥 식사의 일부라고. 여기까지 맞춰야지 저는 한 끼 식사 끝난 거고 그 다음에 또 먹어도 전혀 문제가 없다. 아시겠어요? 젤라또 먹으러 가보죠. 무슨 맛 먹지? 그럼 피스타치오 하나랑 다른 거 하나 상콤한 걸 먹을까? 안녕히 계세요.
여보, 이거 사진 좀 찍어봐라. 저는 젤라또 피스타치오 맛과 상콤한 피자두 맛, 피자두 맛을 사와서 나왔습니다.
야, 야, 반대쪽 반대쪽.
어, 어, 어. 아이고, 떠들 시가 없다. 빨리 먹어야겠다. 지금 피스타치오랑 피자두가 눈물 흘리고 있어가지고 빨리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가게 안에 시원하고 쾌적하긴 한데 좀 좁기도 하고.
흐른다, 흐른다, 흐른다.
아, 떠들지 마, 떠들지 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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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빨리, 빨리, 빨리 먹을 데 찾으러 가야 돼. 앞에 공원 가가지고 먹으려고 하거든요. Emergency, emergency. 여여여여여. 여러분들은 시원하고 쾌적한 데서 드십시오. 저는 공원 view에서 먹고 싶어가지고 나왔걸랑요. 먹어볼게요. 일단 피스타치오. 와, 맛있다. 나는 엄청 떡처럼 쫀쫀할 줄 알았더니 그 정도는 아닌데 근데 엄청 고소해요. 내가 그동안 먹었던 피스타치오는 피스타치오 향이었나 봐. 이게 진짜 피스타치오 맛일 것 같아. 음! 음! 밥 먹고 나서 상큼한 게 먹고 싶었는데 제가 좀 상큼한 맛을 찾는 걸로 보시더니 직원분이 추천해준 피자두맛 젤라또입니다. 이거 먹어볼게요. 와, 이거다. 이거 후식이다. 와, 이거 완전 후식이다 진짜. 상큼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진짜 좋아하겠다. 이게 살짝 근데 느낌이 자두 껍질의 맛이야. 상큼하다는 거지.
옷을 흘리면 한 방에 끝나겠다.
그것도 인생이지 뭐. 흘리면 흘리는 대로, 묻으면 묻는 대로. 내가 어떻게 그것까지 다 신경 쓰면서 사냐. 먹기도 바쁜데. 음, 위에 있던 미니콘 위에다가 아이스크림 콘을 만들어서 먹어야지. 무려 두 가지 맛 아이스크림 콘을 만들어서 먹을 수 있다고. 내가 만든 미니 아이스크림 콘. 음, 굳이. <laughs> 젤라또까지 먹으니까 진짜 식사를 야무지게 하고 온 느낌입니다. 오늘 나의 여행은 끝나지 않았고 먹어야 할 것도 많고 먹고 싶은 것도 많다. 근데 어디 갈 거냐고요? 저도 몰라요. 왜냐면 안 찾아보고 왔거든요. 그냥 막국수 원툴로 생각하고 왔어요, 일단. 가면은 뭐 널린 게 음식점이고 널린 게 카페고 뭐 널린 게 그런 거지 뭐.
원래 막 다니는 게 더 귀찮아.
막 다녀야 돼. 그 막 생각하고 다니면은 스트레스 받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어디 갈지 <laughs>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폭풍전이야, 하늘이야, 진짜. 폭풍 올라오고 있는 거 아니야? 거의 토네이도급 구름인데? 야, 뭐, 왜, 뭐 임마. 너 이 자식아. <laughs> 더 먹고 싶은 자 운동해라.
아, 왕년엔 다섯 개도 했는데 아쉬워라. 손이 미끄러워서 그래요. 손이 미끄러워서. 요즘 케이팝 데몬 헌터스 때문에 우리나라 국립중앙박물관도 엄청 인기 있는 거 아시죠? 저는 중앙박물관은 아직 가지 못했지만 대신 춘천에 있는 국립박물관으로다가 왔습니다. 다시 여기. 요즘 K 요즘 K 대 K K K K 춘천 온 김에 박물관도 한번 들러줘야지.
하지 마.
걸어서 그냥 관람하면서 좀 소화시켜보고 다시 먹으러 가야겠어요. 오, 여기 베를린 장벽도 세워져 있어요. 베를린 장벽입니다. 평화를 상징하는 거죠. 삼팔선 부시는 날이 오려나. To be continue. 이 박물관이 요즘은 사람들을 많이 이끌기 위해서 여기도 꽤나 멋있게 꾸며져 있다고 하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과연 내 눈과 콧구멍과 입을 열 수 있을 것인가? 눈만 열리면은 일 단계고 그 다음 입이 열리면 이 단계고 콧구멍까지 열려야지 진짜 신기하고 진짜 멋있고 진짜 엄청난 거다.
콧구멍 항상 열려있지 않나?
<laughs> 확장 확장. 음, 음, 음.
화장실 따라가 보자.
박물관보다 저 안내 로봇이 더 신기한데? 제가 지금 저 가족을 화장실로 안내해주고 있어. 나도 이따가 뭐 물어봐야겠다. 그리고 내부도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예쁘다. 나 요즘 꽃길 많이 걷네.
이걸 이렇게 다 해놨지? 바닥에?
그러게. 아, 이동 중이야? 에, 잘 가. 이동 중이라니 자리 비키라니까 비켜줘야지 뭐. 이따 찾아봐야겠다. 일 인 한 장 체험해도 된대. 이것도 있다. 멋있는 거. 이. 진짜 우리나라 박물관 장난 아니라니까, 퀄리티. 이걸 무료로 본다고? <laughs> 속상하네. 그 다음 지나가 나라니. <laughs> 여기 이 층에서 매시 정각에 뭐가 나온대요. 그래서 지금 삼 분 남아가지고 뭐 하는지 한번 보려고요.
오, 예쁘다. 저 아래에 있는 계단까지 다 바뀌는구나. 진짜 멋있다. 저거 일 층에서 봐도 되게 멋있겠다. 그 문화재를 표현하고 있는구나. 저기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의자가 있거든요. 마주보고 앉을 수 있게. 깨달음을 얻은 사람을 나한이라 부르니까 마주보고 이 웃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깨달음을 얻으라는 거 아닐까? 선정에 든 남담이라 합니다. <laughs> 물 오는 것 같다. 우와. 아, 즐거웠다. 즐거웠다, 즐거웠어. 이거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찍는 거냐, 이렇게 걸어가는 거는. 박물관 한 바퀴 싹 돌고 오니까 소화가 싹 되어버렸어요. 그 말은 뭐다? 배가 고프다. 여행의 묘미는 뭐다? 먹는 거다. 여러분들은 여행 떠날 때 어떤 거를 중점으로 하고 가세요? 뭐 보는 거? 아니면 액티비티 즐기는 거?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저는 내 중심이 음식에 있습니다. 먹을 거 가까운 곳. 먹었는데 그 근처에 뭐가 있으면 가는 거다. 요런 기준으로다가 움직입니다. 또 맛있는 거 찾아 떠나볼게요. 지금 굉장히 이머전시하고 속상한 상황인 거요. 제가 케이크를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케이크를 검색해서 카페에 들어갔는데 쇼케이스 불이 꺼져 있는 거예요. 쇼케이스를 굉장히 열심히 사장님이 닦고 계셨는데 혹시 케이크가 없나요? 했더니 다 나갔어요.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다른 카페를 검색하는 중이에요. 어디든 들어가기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횡단보도! 오, 사, 삼, 이, 일. 바로 다 읽어놨다. 이동해볼게요. 급하게 예쁘게 생긴 케이크 사진 보고 온 카페인데 여기도 없으면 저 그냥 커피만 마실게요. 난 진짜 오늘 속상해. 춘천 나한테 그러지 마. 여기입니다. 귀여운 버터볼 카페.
안녕하세요. <gasps> 이따 이따 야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이거 먹자. 예뻐. 예쁘게 생겼다. 아, 나 시그니처 먹어보고 싶은데 뭔가 그냥 라떼 먹어야겠다. 아이스, 아이스 라떼 하나랑 저 체리베리 케이크 하나요. 네. 드디어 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서 기분이 매우 매우 좋아졌어. 케이크 먹을 때는 또 커피를 안 마실 수 없어가지고 라떼를 또 시켰습니다. 원래 여기 시그니처 버터볼 크림 라떼가 있는데 하, 케이크랑은 또 크림 라떼가 안 어울리걸랑요. 그래서 그냥 그냥 라떼 시켜봤습니다. 완전 맛있어 보이죠? 저 디테일 좀 보세요. 안에 크림도 완전 크림 섞여 있고 이거 완전 귀여운 거 뽀로주셨어. 이건 뭔지 모르겠어. 제가 요즘 카페인 줄이기 스스로 실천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출발하기 전에 아 하나 사왔는데 그거는 진짜 오는 길에 너무 운전하고 오니까 그거 다 사놨다 치고 특별하게 케이크를 먹어야 되니 그런 의미에서 라떼를 먹어볼까나? 음, 카페에서 커피가 맛있는지 알 거면 라떼보다는 아를 먹어봐야 돼요. 음! 다크로스팅을 짧게 추출해서 딱 그 다크로스팅의 장점만 쇽 배운 맛. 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
망난이야?
감성 브이로그는 절대 못한다는 거지. <laughs> 이 까로들이 궁금하다. 이거 먼저 먹어봐야지. 팝핀 캔디야. 버커 맛이 나. 아유, 케이크 한 입 먹기 너무 힘들다. 힘들게 찾아온 케이크 한 입 먹어보자. 나 이거 진짜 행복해지는 맛이야. 내가 딱 생각했던 맛이야. 나 상큼한 거 계속 먹고 싶다 했잖아. 상큼한 크림이야. 맛있지?
당도가 상당하군.
크림이 생크림인데 블루베리랑 막 라즈베리 섞여서 엄청 생, 새콤한 생크림이에요. 안 느끼해서 좋다. 그래서.
어때? 좀 살 것 같아?
사, 살았어. 이 맛에 사는 거야. 오늘 감사일기 쓰면은 이 케이크 먹은 거 일 등으로 쓸 거야.
아, 진짜?
그 정도. 아, 진짜 너무 행복한 하루다. 아! 사망. 괜찮아. 원래 누워 나오는 케이크들도 있는 거지 뭐. 무한 합리화. 사실 그 맨 처음 간 카페에서 케이크 없다고 하는 소식을 들었을 때는 진짜 살짝 절망, 춘천여행 와르르 멘션되는 기분이었는데 여기 버터볼 커피에서 춘천여행 만만세가 되었어. 춘천에 왔는데 닭갈비는 안 먹어도 소양강을 안 보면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소양강 전망대로 왔습니다. 주차장이랑 전망 루프가 연결되어 있길래 한번 가보려고요. 네. 현재 시각 십구 시 삼십팔 분. 전망 루프는 문을 닫았네.
본시설 무료 개방 시설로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이용시간 이후 엘리베이터 운영과 삼 층 출입 제한.
쏘리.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층까지 올렸잖아.
먹었으면 이 정도 계단은 올라가야지. 그래야 또 먹지. 거의 뭐 먹기 위해 움직이는 사람 됐잖아 나. 계단을 올라오면 전망 보여드릴게요. 잠시 조용히 하고 소양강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저기 소양강 스카이워크랑 소양강 처녀상이 다 한눈에 보이긴 하는데요. 실제로 가까이서 보는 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제 눈에 보이는 것보다 화면에는 조그맣게 보이거든요. 크게 보는 게 더 멋있다. 역시 왕 큰 게 왕 멋있어. 제가 진짜 강원도 여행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강원도 그 도시에 여행하는 것도 좋은데 이미 강원도 오는 길에 너무너무 신이 나는 이유가 이런 산 풍경을 보는 것 때문이에요. 내려가서 가까이 가보도록 할게요. 소양강 처녀 동상 모습입니다. 계단 내려오는 사이 해가 더 져서 멋진 하늘이 되었어요. 해저문 소양강에 가사 모른다 짜라짜짜 짜라짜라짜짜. 소양강 풍경까지 해서 오늘 춘천 여행을 너무나도 재밌게 마쳤고요. 막국수 원툴로 왔는데 생각보다 많은 걸 한 하루였습니다. 당일치기로도 진짜 충분한 도시입니다. 요즘은 아이티엑스가 잘 뚫려 있어가지고 다들 그냥 뚜벅이로 당일치기 진짜 많이 오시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꼭 한번 와보세요. 오늘 너무나도 재밌어가지고 진짜 진짜 일기 쓰고 싶은 하루다. 헤헤. 저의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을 들고 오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소양강 야경 풍경 보면서 우리 인사하도록 하죠. 저거 소양강의 유명한 쏘가리 동상인데 아 나 진짜 쏘가리 매운탕에 소주 한잔 하고 싶다.
여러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집으로 간다던 남담이는 방앗간을 지나치지 못하고 야식을 한아름 사서 집으로 간다. 집으로 가면은 마트 문 닫을 것 같아가지고 춘천에서부터 장을 보고 갑니다. 집에 가서 싹 씻고 에어컨 바람 맞으면서 맥주 한잔하면 진짜 맛있겠다. 눈 깜빡하면 도착했으면 좋겠다.